제가 아까 광고 시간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우리 <clears throat> 오늘 영국에 있을 때 함께 신앙생활 하던 우리 김동현 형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영국으로 유학 갈 때 <clears throat> 맨 처음에는 그 스코틀랜드의 세인트 앤드류스로 <laughs> 갔는데요. 혹시 세인트 앤드류스라고 아십니까? 거기는 골프의 원산지로서 세계 최초의 골프 코스인 올드 코스가 있는 곳인데요. <laughs> 너무나 아담하고 아름다운 그러한 마을입니다. 세인트 앤드류스 대학을 중심으로 형성된 작은 마을인데 <laughs> 영국 사람들은 누구나 거기를 좋아합니다. 저는요, 너무나 거기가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마치 제 고향 제주도에 온 것처럼 아주 정다웠고 분위기가 딱 제주도였어요. 봄이면 온 들판에 노란 유채꽃이 아주 그렇게 많았는데요. 제주도보다도 더 많았어요. <laughs> 바다가 가까이 있어서 종종 옛 추억을 되살리면서 바닷가에 가서 이렇게 보말도 잡고 고동과 홍합 이런 것들을 캘 수가 있었고, 길과 밭과 이 집의 담장들이요, 전부 이렇게 돌담들입니다. 돌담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제주도처럼 <laughs> 구멍이 숭숭 나 있는 그 현무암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나 정겨웠고 고향의 맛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거기 사람들이요, 그렇게 친절했습니다. 다들. 저희 집은 그 마을 남쪽에서 남쪽 끝에 변두리 쪽에 있었는데 <clears throat> 걸어서 한 20분 정도면 이 시내 중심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거리였는데 그렇게 마을이 <clears throat> 작았습니다. 그런데 하루는요, <clears throat> 집에서부터 걸어서 시내 중심가에 있는 슈퍼마켓을 간 적이 있는데 쇼핑을 하고 시내를 구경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한순간에 제가 식구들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잃어버린 것입니다. <laughs> 신호등을 건너는 잠깐 사이에 제가 이제 한눈을 팔다가 신호등을 못 건너고 있었는데 나중에 신호등을 건너고 딱 보니까 식구들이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저는요, 식구들을 열심히 찾았습니다. 아까 갔던 슈퍼에 갔나 그러고 다시 되돌아가서 <laughs> 보기도 하고 그 반대편으로 가서 보기도 하고 시내를 여기저기 온 동네를 다 헤집고 다녔는데 가족들이 없는 거예요. 물론 그 시절은 핸드폰이 없는 시절이죠. 2시간 동안이나 그렇게 열심히 찾다가 지쳐서 집에 돌아갔는데요. <laughs> 집에 가서 보니까 식구들이 거기에 다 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요, 헤어졌길래 당신이 안 보이길래 그냥 집으로 오겠지 하고 애들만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냥 집으로 오겠지. 남편을 찾아보지도 않았냐고 그랬더니요, 찾아보지도 않았대요. 그냥 집으로 오겠지 하고 집으로 먼저 왔다는 것이에요. 저는요, 그것도 모르고 2시간 동안이나 그 시내에서 식구들을 찾느라고 혼자 생고생 고생을 한 것입니다. 야, 정말 배신감 느껴지대요. 야, 어떻게 남편을 잃어버렸는데 찾지도 않고 그냥 집으로 올 수가 있는가? 여러분, 그날 부부싸움 한 것도 아니거든요. 세상의 모든 여자가 정말 다 그런가? 그러면서 정말 화가 났고 정말 배신감이 느껴지더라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허기야 요즘 아내들은요, <clears throat> 남편이 집에 안 들어와도 찾지도 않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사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남편은요, 꼭 강아지를 붙들고 있어야 한대요. 남편은 안 챙겨도 <clears throat> 강아지는 꼭 챙겨서 가기 때문에 강아지랑 꼭 붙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남편을 버리고 갈지도 몰라요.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런데요, 아내는 그럴지 몰라도요, <clears throat> 부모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름에 한 가족이 해수욕장에 갔는데요, 해수욕장에 사람들이 오죽 많이 옵니까? 이 해운대 해수욕장에 많이 올 때는 하루에 100만 명씩이나 이렇게 몰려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많이 이렇게 미어 터지는데 한 가족이 해수욕장에 갔는데 어쩌다가 아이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저쪽에 가까운 거리에 화장실이 있어서 애를 보내놨는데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 애가 순간적으로 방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시간이 됐는데도 안 와요. <laughs> 그러면은요, 부모들은요, 이쪽 화장실에 가서도 찾아보고 저쪽 화장실에도 가서 찾아보고 그러면서 하루 종일 바닷가를 이 아이를 찾으면서 헤매지 않겠습니까? 온 식구들과 친척들을 다 동원해서 찾는 것입니다. <laughs> 야, 너는 왼쪽으로 가라. 너는 오른쪽으로 가라. 나는 이 뒤쪽으로 가보겠다. 그러면서 하루 종일 찾는 것이에요. 결국 맨 마지막에서 어디서 찾습니까? 예, 미아 보호소에서 찾습니다. <laughs> 여러분은요, 해수욕장 가서 아이를 잃어버리면 그냥 미아 보호소로 가세요. 대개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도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엄마 아빠는 하루 종일 정말 애를 찾으려고 해수욕은 그냥 다 잊어버리고요, 그 넓은 해수욕장을 종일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어떤 아이가요, 세운 상가에 갔다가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clears throat> 옛날에는 거기가 오늘날 백화점보다도 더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많이 다녔거든요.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 얘가 엄마를 순식간에 놓쳐버린 것입니다. 얘가요, 엄마를 놓쳐버렸는데도 울지도 않고 <laughs> 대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엄마를 찾을 것인가? 자기가 엄마를 찾아다니면은요, 엄마가 자기를 또 찾아다닐 텐데 서로 만나지 못할 것 같아서 그 자리에 서서 가만히 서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다 거기서 이리 왔다 저리 갔다 그러면서 다 움직이는데 이 아이만 길 가운데 엄마를 잃어버렸던 바로 그 자리에 서서 2시간 동안을 꼼짝 않고 기다린 것입니다. 결국에 2시간 후에 엄마가 와서 만났는데요, 엄마는 아무 말도 않고 얘를 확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엄마나 아빠는요, 길거리에서 아들을 잃어버리면 <laughs> 죽을 각오를 하고 아들을 찾는 것입니다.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는 것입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러세요. 하나님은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다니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요, 그의 택하신 자녀들이 길을 잃고 방황을 하면 만사 제껴놓고 그를 찾으러 다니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분은요, 그 자녀를 찾을 때까지 끝까지 찾아다니시는 분이세요. 우리 예수님은요, <clears throat> 선한 목자는 잃어버린 양을 찾아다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린 것을 인해서 99마리를 산에 그냥 두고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아다닌다는 것입니다. 산으로 들로 골짜기든 강가든 <clears throat> 여기저기를 다 돌아다니면서 찾을 때까지, 그 한 마리를 찾을 때까지 찾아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찾으면 그렇게 기뻐하면서 잔치를 베풀고 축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담을 찾아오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대답합니다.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담은요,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서 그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하와가 먼저 그것을 따먹고 그가 남편에게도 주어서 이 아담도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러고는요, 이 사람들이 수치를 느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하고 하나님이 거니시는 소리를 듣고 동산에서 그 거니시는 소리를 듣고 두려워하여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사이에 숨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여 나무 사이에 숨었나이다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laughs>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나는 수지에 있습니다. 나는 분당에 있습니다. 나는 수지 염광교회 예배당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지금 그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너가 지금 나무 사이에 있는지, 바위 위에 있는지, 아니면 지금 수지에 있는지, 분당에 있는지, 서울에 있는지 그런 물리적인 위치를 물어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주소, 영적인 형편을 물어보고 있는 것이에요. 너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너가 지금 왜 이렇게 되었는지, 너가 왜 지금 목표를 잃고 방황하고 그렇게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는지, 왜 그렇게 인생에 방황을 하고 있는지 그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한국 사람이요, 하와이로 이 휴가를 갔는데 그가 타고 놀던 배가 파손이 되어서요, 미 해안 경비대 SOS 조난 신고를 했습니다. 경비대에서 이 사고 접수를, 신고 접수를 받으면서 전화상으로 그 사람에게 물었어요. What is your position? 너의 위치가 뭐냐? 그랬더니요, 그 사람이 자기의 사회적인 신분을 말하는 줄 알고 하는 소리가 나는 금융회사의 부장입니다. 내 위치가 뭐냐니까 나는 부장이에요, 부장. 지금요, 물에 빠져서 죽어가게 되는 그러한 마당인데 경비대가 빨리 와서 구조를 해야 되는 그러한 시급한 상황인데 이 사람은 자기의 이 사회적인 위치에만 집착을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어쩌면 이 사람은 그 지난번 이 회사에서 진급할 때 상무로 진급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걸렸나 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지금 아담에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그가 어디에 있는지에 관한 지리적인 위치나 사회적인 신분을 묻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니? 하나님이 지금 아담에게 숨바꼭질을 하자고 그러시는 것도 아니에요. 네 영혼이 어떻게 된 거냐? 그의 영혼의 현주소를 물어보시는 것이에요. 너가 지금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이제 죽게 된 상태에 빠져 있지 않는 것인지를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clears throat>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습니까? 날마다 큐티와 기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고통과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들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그 어려움과 그 문제 자체가 가장 절실한 것도 가장 근본적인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laughs> 인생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 이면에는요, 그리고 정말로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가져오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지 않으면은요, 그 영혼은 파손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온갖 어려움들을 다 당하고 있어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하나님과 내밀한 교제와 기쁨을 맛보고 있다면 우리는 정말로 안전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고 인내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던졌던 그 질문, 우리 자신에게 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내가 과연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 것인가? 우리가 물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담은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께 죄를 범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피하여 나무 사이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 아담을 하나님이 찾아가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누가 먼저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친구한테 어쩌다가 잘못했다. 그러면 여러분이 먼저 친구를 찾아가요? 아니면 친구가 여러분들을 먼저 찾아와요? 친구가 먼저 찾아오기 전에 얼른 내가 먼저 찾아가서 사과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겠어요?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아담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사실은 아담이 먼저 하나님께 찾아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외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은요, 하나님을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대신 찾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지금까지 죄인이 먼저 자기의 하나님을 찾았다는 이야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사람이 범죄했을 때는 언제나 하나님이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양이 제 길을 잃었을 때는요, 목자가 먼저 찾아가는 것이지 양이 목자를 찾아올 수 있는 법이 없어요. 범죄는 인간이 하고 가슴 아파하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찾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을 찾아오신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살펴보는데요. 첫 번째는 잃어버림과 찾음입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 지금 아담은 잃어버림을 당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은요, 무슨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야 찾는 것입니다. 잃어버리기 전에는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아담을 찾으려고 하는 것은요, 그가 잃어버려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것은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음성이고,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엄마의 간절한 음성이고, 자기를 떠나 멀리 나간 아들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찾으시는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목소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아담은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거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도록 창조된 존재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잃어버린 바 되었고요. 그래서 생명으로부터도 잃어버린 바 되었고, 행복으로부터도 잃어버림을 당했고, 뿐만 아니라 평화와 기쁨으로부터도 잃어버림을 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과 천국으로부터도 잃어버림을 당한 것입니다. 원래의 자기 모습과 자기 자리를 잃어버린 것이에요. 직장에서 부장이 급한 일이 있어서 직원인 김대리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하필 김대리가요, 여자친구가 와서 밖에 나가서 그 여자친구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다. 그래서 자리에 없다. 그러면 나중에 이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 부장에게 근무 시간에 어디 커피 마시러 다닌다고 혼나지 않겠습니까? 왜 그래요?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 딱 가서 올라가서 보니까요, 얘네들이 수업 시간에 땡땡이 치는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분명히 오전 수업 시간에는 이 교실에 있었거든요. 분명히 자리에 있었는데 점심만 먹고 나면 어딘가 사라져버리고 없는 것이에요. 얘네들이 영화를 보러 갔는지 아니면 다른 빈 교실에 가서 잠을 자고 있는지 어디 놀러 다니고 있는지 친구들끼리 모여서 쌈치기를 하고 있는지 그냥 사라져버린 것이에요. 얘네들이 정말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 고등학교 때 그렇게 점심 먹고 사라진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무엇을 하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여러분, 아담은요, 하나님께 죄를 지음으로써 자기 자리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죄 때문에 제 자리를 잃어버린 채 태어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고 본래의 자리를 떠나서 딴 곳에서 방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영혼이 멀어졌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 자리를 지키지 않았고 죄 때문에 하나님과 거리감이 생긴 것입니다. 죄 때문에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거리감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과 낯선 사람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원래 인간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게 피조물이 존재해야 하는 정당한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한 피조물이요, 하나님을 향해서 벌벌 떨고 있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피조물이 하나님을 떠나서 도망다니면서 그렇게 가련한 상태로 있는 것이 원래의 창조의 모습이겠어요? 인간은요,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창조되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즐거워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아닙니다. 아는 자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요, 내가 너를 찾으러 왔다, 그런 말입니다. 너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찾으러 왔고 나는 기필코 너를 찾고야 말 것이다. 내가 너를 발견할 때까지, 너를 내게로 데리고 와서 화해하고 다시 사랑하게 되기까지 너를 찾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너를 구원하고야 말 것이라는 말입니다. 원래의 내 자리를 찾아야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로 다시 너는 돌아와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생명과 은혜를 누려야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무지와 깨우침입니다. 여러분, 죄는 어리석음과 무지를 가져옵니다. 원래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 그래서 너무나 지혜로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었거든요. 원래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죄는요, 인간을 바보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인간이 죄 짓기 전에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죄 짓고 나서 하나님과 끊어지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죄는요, 사람을 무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아담이요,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자기의 수치를 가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을 좀 보십시오. 어떻게 그렇게 무지할 수가 있습니까? 이 아담이요, 자기가 나무 밑에 숨으면 하나님이 못 찾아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을 수가 있나요?
인간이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고 인간이 음부의 자리를 펼지라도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는 것을 이 아담이 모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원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담은요, 원래 하나님을 몰랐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죄가 아담을 그렇게 만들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죄는요, 인간에게 기억상실증을 가져오게 하고 자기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모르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낯선 객이 되어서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무나 비참하고 불완전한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병이 났다 싶으면은요, 의사를 찾아가기만 하면 자기의 상태가 어떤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괜찮다 괜찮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그러면서 미련하게도 자신의 병을 키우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재산에 대해서는 파산 위험이 있는지 어떤지를 너무나 잘 알면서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는 파산 위험이 있는지 어떤지, 어떻게 자기가 멸망당하게 될지를 도무지 알지 못하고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 때문에 그래요. 죄는요, 양심을 무디게 하고 정신을 해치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나서 인간은 범죄하지 않을 때보다도 훨씬 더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도 엄청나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요, 사람을 죽이는 것이에요. 사람은요, 죄로 인해서 죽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가서 그 추위 때문에 점점 이 잠이 들면서 죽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에 빠지면은요, 이 죄가 점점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이요, 부모를 떠나서 먼 곳에 가서 지내면서 찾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전화도 안 하고 연락도 없이 그렇게 지낸다면 부모가 얼마나 섭섭하게 생각하겠습니까? 그 부모가 얼마나 그 자식을 보고 싶어 하겠어요? 부모의 마음을 그렇게 아프게 하고 섭섭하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해드리는 것이 죄입니다. 죄가 뭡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는 것, 하나님께 연락하지 않고 전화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것, 그것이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분리되게 만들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떻게 이런 자리까지 오게 되었느냐?
이 말씀은요, 우리의 양심을 깨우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입니다. 우리가 이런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깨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분리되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모르는 자가 되었지만 하나님께 돌아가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영생을 누리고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음을 깨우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을 찾아오셔서 네가 어디에 있느냐 부드럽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슬퍼하심과 자비를 베푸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은요, 아담을 향해서 슬퍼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담아, 너가 정말 딱하고 딱하게 되었구나. 너가 정말 왜 이렇게 되었느냐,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목석 같으신 그러한 분이 아니세요. 그분은 애끓는 창자를 가진 아버지의 심정으로 어머니의 부드러운 마음씨를 가진 언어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불효자식을 위해서 슬피 우시듯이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께서 불쌍한 아담에게 잃어버린 아들을 향해서 너가 어디에 있느냐 우시며 부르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실 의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싶다. 나에게 와라. 나에게 말 좀 해봐라. 그런 뜻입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것은요, 내가 어떻게 너를 포기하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를 내치더냐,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놓겠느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아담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고자 지금 하나님은 아담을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아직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돌아갈 기회가 영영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르치고자 하나님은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아버지를 잃고 아버지와 멀어진 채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들이 예수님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찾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성전에서 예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방황하는 영혼이 정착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인생의 방황이 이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끝이 나고, 신앙의 방황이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남으로 끝이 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용인 신갈 IC에서 고속도로로 진입을 하다 보면은요, 거기에 플래카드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수십 년 전에 잃어버린 딸 송뭐뭐라는 여자를 찾아달라는 것입니다. 이 여자를 아는 사람은 연락해달라. 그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사람은 연락해달라. 포상을 하겠다. 수십 년 전에 집을 나갔는데 집으로 돌아오지 않고 해서 여태 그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플래카드가요, 몇 년째 거기에 걸려 있는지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를 너무나 사랑해서요. 그가 너무나 불쌍하고 그가 너무나 보고 싶어서 그 부모는요, 그 집 나간 자식이 어떻게 되었는지도 모른 채 가슴에 한이 되어서 죽을 때까지 그 딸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반드시 우리를 찾으시고 만나 주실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무지한 우리에게 깨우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도록 창조되었고 그것이 얼마나 생명과 은혜와 기쁨이 풍성한 것인지를 깨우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슬퍼하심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죄로 인하여서 방황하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생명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와 구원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시고.